코로나 확산세가 다시 거세지면서 비수도권 지역 교육청들이 2학기 매일 등교 방침을 철회했습니다. 교육부는 오늘 시도교육청과 영상회의를 열고 비수도권 학생들이 3분의 2만 등교하는 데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네, 또 수도권 지역의 대형 학원들은 30일까지 운영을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금창호 기자입니다.
비수도권 학생들도 앞으로 최대 3분의 2까지만 학교에 갈 수 있습니다. 9월 개학 후 2주 뒤인 다음 달 11일까지입니다. 코로나 확산이 다시 심해진 이후 교육부는 비수도권 지역에도 3분의 2만 등교하라고 권고했는데 전국 시도교육청이 오늘 이 방침을 확정한 겁니다. 자체적으로 사회적 거리두기를 2단계로 올린 부산은 이달 말까지 수도권과 마찬가지로 강화된 밀집도 최소화 조치를 실시합니다. 유치원과 초중학교는 3분의 1로, 고등학교는 3분의 2로 등교 인원을 제한합니다. 교육부는 학생 사이 학습 격차가 벌어지지 않도록 각종 기초학력 콘텐츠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또 교육청 단위 학습종합클리닉센터 130곳에서 학생 12,000여 명의 공부를 돕습니다. 개학 사흘 전부터 학생과 교직원 스스로 코로나19 의심 증상을 확인하는 등 방역 조치도 강화합니다.
일주일에서 2주일 동안의 특별 모니터링 기간을 운영하면서 의심 증상자의 등교 중지 등 철저한 학생 관리를 실시하겠습니다. 전국 단위 모집의 기숙사 운영 학교에 대해서는 지자체와 협의해서 진단 검사를 선제적으로 실시하는 등 학부모가 마음 편히 학생을 기숙사에 입소시킬 수 있도록 관리를 강화하겠습니다.
학생 300명이 동시에 수업을 듣는 수도권 지역 대형 학원은 오는 30일까지 문을 닫습니다. 교육부와 시도교육청은 지자체와 협력해 운영 중단 여부를 집중 점검하기로 했습니다. EBS뉴스 금창호입니다.